할렐루야, 주님과 동행하는 삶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채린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사도들이 핍박을 당해도 기쁨으로 여기며 더욱 담대히 복음을 전한 일이 있죠. 이와 같이 이번 국내 선교를 원주로 다녀오신 청년분들은 어려움을 이기고 복음을 전하고 오셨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 자세하게 들어보고 싶어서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할렐루야, 수원성전 십구 기 오민지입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네, 할렐루야. 전원성전 유태영 형제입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할렐루야. 안양성전 김정현 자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얼굴을 보니까 선교에서 은혜를 많이 받으신 것 같아요. <laughs> 맞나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번 국내 선교는 어떤 계기로 다녀오게 되셨는지 태영 형제님이 먼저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국내 선교를 이번에 처음 가게 됐는데, 어, 그 전부터 소망하는 바가 있어서 신청하게 되었고, 처음에 좀 걱정도 많이 됐고 그랬는데, 이제 말씀과 기도로 동역자들과 준비를 하다 보니까 담대하게 잘 갔다 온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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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선교를 통해 훈련을 받으시고 더욱 충성된 일꾼으로 성장하셨을 것 같네요. 준비 기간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민지 자매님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저희가 국내 선교 준비하는 과정에서 전도사님께서 로마서 강해 말씀을 설교해 주셨는데요.
네.
어, 음, 매주 데일리를 작성하면서 제 자신을 돌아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싶었습니다.
네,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해야 복음도 전할 수 있잖아요. 말씀으로 무장하셨다니 하나님의 군대 같은 모습이었겠어요. 다녀와 보시니 원주 성전의 상황은 혹시 어떤가요?
원주 성전은 어, 제가 처음 방문한 성전이었는데 외관도 되게 아담하고 귀여웠어요.
네.
그래서 뭔가 편안한, 제 집같이 편안한 게 있었고, 그리고 또 전도사님도 너무 반갑게 맞이해 주시고 거기 계신 성도님들도 반갑게 맞이해 주셔서 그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정말 귀하게 쓰임을 받고 있는 걸 보, 전 보았어요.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걸로 저도 많이 배우고, 그리고 거기 성도님들은 거기 원주에 가서 원, 실제 원주 주민들이 아니라 안양, 안산, 수원에서 이제 다니시다가 원주 근처로 이사를 해서 이렇게 원, 가, 제일 가까운 성전이 원주 성전 이렇게 다니는 경우들을 거의 대부분이더라고요.
네. 음, 네. 네.
그래서 실제 원주에 살고 계신 분들은 몇 분 안 계시고 다 이천, 뭐 그 근처 강원도 이쪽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거리가 한 삼십 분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성도님들도 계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봉사연합회에서 봉사하시고 또 그 만나실에서도 봉사하시고 교사로도 헌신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되게 은혜 받고 더 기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음, 네. 네.
그리고 교회학교 아이들이 있는데 이제 졸업을 하게 되었을 때 정착을 하지 못하고 이제 떠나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저도 그 상황을 들었을 때 더 기도하게 되었고, 원주에 이제 몸소 체험을 해보니까 간절하게 되더라고요, 그 기도가.
네.
그랬습니다, 원주.
네, 들어보니까 여러 가지로 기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번에 원주성전에 가서 어떤 사역을 하신 건가요?
먼저 대표적인 사역 중심으로 한 것은 이제 교회학교 위주로 했는데, 교회학교 전도, 중학교 전, 교회학교 전도라 함은 중학교 전도, 초등학교 전도를 했고, 또 중학생들, 고등학생들을 위한 중고등부 미니 수련회도 준비를 하였는데, 결국에 이제 모든 성도님들이 같이 참여하게 되는 미니 수련회였고, 그리고 초등학생들을 위한 여름 성경학교, 그리고 이제 원주 성전의 뒤에 편에 보면은 공간이 하나 있어요.
네. 음, 네. 네.
야외에.
네.
거기에 이제 벽화를 또 예쁘게 그리고 왔습니다.
네. 더운 날씨에 벽화도 그리고 노방전도와 또 여러 가지 사역을 하느라 정말 고생하신 것 같습니다. 박수 한번 제가 쳐드릴게요.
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laughs> 네. 원주성전의 사역 현장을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저는 하나님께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진짜 이제 노방 전도를 하고 이 복음을 전파하러 가는 게 분명한 그 목적이 너무 분명하니까.
그러기 전에 또 기도를 또 이제 훈련을 했잖아요. 기도로서 이제 주님과 관계를 더 맺는 시간을 가졌으면서 더 약간 돈독해지는 기분이었고, 또한 제가 국내 선교를 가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게 해주시더라고요. 너는 가야 된다. 너가, 너가 가야 된다라는 그 배정을 해주신 것 같아요.
처음에 국내 선교 초반에는 굉장히 걱정이 많았었는데 와서 이제 뭔가 준비된 마음으로 시작을 하니까 뭐 어떠한 것들도 좀 잘 이겨낼 수 있겠더라고요. 네, 뭐 구체적인 뭐 체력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지만 어쨌든 마음은 되게 편했던 것 같아요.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니 정말 은혜가 되는데요. 노방전도를 위해 어떤 걸 준비하셨나요?
저희 노방전도 할 때는 먼저 초등학생들을 위한 페이스 페인팅, 그리고 풍선 아트, 저희 여름 성경학교 또 초대를 하고 싶어서 큐알코드로 이렇게 피켓을 만들어서 이렇게 들, 아이들이 찍을 수 있도록 큐알을 그렇게 들고 전도를 했고, 중학교 전도는 그 아이들이 기름종이 이런 거 쓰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저는 잘, 저는 몰랐는데 이제 어떤 팀원분이 아이디어를 내주셔서 기름종이랑 또 포켓 미니 티슈를 준비해서 이제 중학생 친구들의 조금 관심을 끌면서 전도를 진행하였습니다.
<laughs> 음, 네. 네, 정말 다양하게 많은 걸 준비하셨네요. 전도할 때 어려움이 있었다고 들었는데 어땠나요?
아, 저희가 일단 비가 좀 많이 왔어요. 첫째 날에는.
음, 네.
그래서 이 초등학교는 그 학교 주변에서 그 전도할 곳을 찾다가 주변에 편의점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편의점 사장님이 저희가 한번 이- 여기서 천막에 사용을 좀 해도 되겠냐 흔쾌히 허락을 해주신 거예요.
네. 네.
찾던 와중에.
네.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페이스 페인팅이나 풍선 아트를 하면서 아이들을 노방전도 하였고, 또 많은 아이들이 결심 기도를 또 함께 받아서 너무 감사했고요.
네. 네.
또 중학교는 저희가 또 학교 주변에서 이제 찬양과 또 이제 준비한 티슈, 뭐 기름종이 이런 걸 나눠주면서 아이들을 전도하고, 이제 마무리할 때쯤에 갑자기 이제 경찰분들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학부모분들이 학교 주변에서 이렇게 전도하고 찬양하면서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신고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마음이 좀 어려웠는데 그래도 큰 문제는 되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네.
예.
정말 사탄의 방해 속에서도 여러 어려움이 있었지만 결국엔 하나님께서 협력하여 선을 이뤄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선교에서 가장 은혜 받은 부분은 어떤 건가요?
금요 기도회에서 성도님들과 함께 예배를 드렸을 때 열정적으로 기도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어, 우리 교회 세대 교체가 되는 이 시점에 중장년 성도님들의 그분들을 통한 교회 부흥과 발전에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정말 선교 이후에 어떤 삶의 다짐을 하게 되셨는지 궁금해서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태영 형제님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네. 음, 이 국내 선교를 통해서 받은 은혜와 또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담대한 마음을 이 국내 선교 기간에만 저희가 간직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나가면서 내 삶에서 세상 친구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지고 살아야겠다라고 다짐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런 다짐 꼭 유지하고 가실 수 있게 제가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원주성전의 기도 제목을 좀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원주 이백 세대의 부흥과 그리고 중고등부 열다섯 명, 교사 다섯 명 출석, 아동부 열다섯 명, 교사 다섯 명, 반주자 포함하여 다섯 명 출석입니다.
네. 네. 네, 시청하시는 성도님들께서도 원주성전과 성도님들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이제 여기서 인사를 나눠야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하면 할렐루야로 인사할게요.
네.
하나, 둘, 셋.
할렐루야.
할렐루야!